Q Q Q Q.
군캐스트 어느새 2화를 맞이했습니다. 오늘은 사실 행정직렬을 모셨어요. 행정직렬의 대표라고 하실 수 있는 군포시청의 전현배 주무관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군포시청 안전총괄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전현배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안전총괄과에서 어떤 업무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신다면요.
저는 제 대표 업무로는 최근에 했던 을지연습이 가장 주요 업무고, 그 외에도 이제 군과 관련된 군관 업무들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사실 인사팀에서 이 현배 주무관님의 모발 길이를 가지고 인사에 영향을 끼치진 않을 거잖아요. 근데 군대랑 협조 구하기가 조금 수월한 면이 있나요? 이거는 약간 아이스 브레이킹 질문인데요.
일정 부분 고려를 하지 않았나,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실제로.
지금 제 어떤 스타일이나 이런 게 업무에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인사팀에서 그러면은 되게 디테일하게 고려를 <laughs> 하는 걸로 일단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화랑훈련, 뭐 을지훈련, 또 뭐 충무훈련도 있나요? 이 세 가지를 좀 구분해 주신다면요.
을지 연습은 연습이고 화랑훈련이나 충무훈련은 훈련인데, 이 연습과 훈련이 좀 일단 개념이 다르고 목적이 조금씩 다르죠.
아, 네. 네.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을지 연습은 매년 실시되는 전국 단위 훈련이고, 화랑훈련의 경우에는 이제 격년으로 실시하거나 충무훈련의 경우는 이제 3년 단위로 보통 실시를 하는데, 이제 을지 연습은 전체적인 이제 전시 상황을 가정해서 군, 경, 소방 그리고 뭐 이제 한전이나 모든 공공기관, 국가 모든 국가 요소들이 각 기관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동참해서 하는 연습입니다.
네. 2년에 한 번. 공공기관. 아,
화랑훈련 같은 경우는 이제 특정 사건이 주어지면은 그 사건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훈련 주체별로 실시하는 게 좀 차이점이 있죠.
아, 예를, 아, 화랑. 그리고 충무는요?
충무훈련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laughs> 충무훈련을 직접 담당해보진 않았는데, 충무계획상에 있는 내용들을 점검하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숙달해보는 충무계획을 저희가 이제 세우니까 그 충무계획상에 있는 내용들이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리고 적용을 해봤을 때 어떤 현실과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지 그거를 좀 점검하는 그런 차원의 훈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예, 겪어보진. 음, 음, 음. 약간 자체적으로 계획하고 자체적으로 시뮬레이션 돌려보는.
그렇죠. 이제 보통 뭐 훈련의 테마가 정해져서 내려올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이제 뭐 저희가 자체적으로 충무 계획은 이제 각 시군도 별도로 세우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검증해보는 그런 시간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네. 녹화일 기준으로 지난주에 을지훈련을 했습니다. 지금 처음 해보셨어요? 에피소드 또는 뭐 힘들었던 거나 보람찼던 거, 기억에 남는 순간 말씀해 주신다면요.
일단 실제 훈련을 진행하는데 이제 준비 기간이 생각보다 짧고, 그리고 이제 그 아무래도 군부대나 경찰, 소방 이제 합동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기관별로 가능한 날짜를 맞추는 것도 쉽지 않고,
촉박하고. 네. 규모가 절대 작지가 않아요. 그 분수대를 꽉 채웠잖아요. 저희 군포시청 앞 전경에 소방차가 몇 대가 들어오고 이 사다리 탑차가 엄청 올라가고 아무튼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훈련 장소도 아무래도 이제 올해는 시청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사용하시는 민원인 분들도 있고 뭐 외부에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저희가 이제 뭐 군인들이 총을 들고 뭐 들어온다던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훈련을 준비하는 상황이 생각만큼 쉽진 않더라고요.
머리가 좀 아팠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모로 합동훈련이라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이번에 좀 느꼈고, 이용자분들에게 이 상황에 대해서 충분히 알려야 된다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실시를 하면서 좀 배우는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막연하게 이제 을지 연습을 준비해야 되겠고 어떤 훈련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그런 디테일까지는 사실 전혀 생각을 못 하고 있었는데 하면서 하나씩 배워나가는 점이 확실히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 규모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는데 그 훈련의 방향을 좀 다양화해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매년 이제 아무래도 하기 수월하다고 해야 되나?
네.
일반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게 저희가 이제 공공시설에 대한 테러 사건이라든지 화재나 테러 뭐 요런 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요런 게 가장 지금 일반적으로 다른 시군에서도 많이 진행하고 저희도 그렇게 진행을 해왔었는데, 실제로 요즘에는 이제 뭐 사이버 공격이라든지 뭐 요런 다양한 사건을 조금 어떻게 접목시켜서 우리가 훈련을 할 수 있을 것인가를 지금 내년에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반영해서 조금은 지금까지 했던 훈련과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우리나라가 지금 어쨌든 국제적으로는 휴전 국가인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런 훈련이나 이런 연습을 할 때, 좀 안보에 대해서 일반인들은 또 생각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시민분들한테 좀 경각심이라 할까요? 아니면은 본인의 생각을 말씀해 주신다면.
우리가 마냥 이렇게 너무 평화에 익숙해져 있는 것만이 좋은 모습은 아닐 수도 있겠구나.
네.
누구에게라도 사실 닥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최소한의 어떤 그 심리적인 준비라도 좀 하고 있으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는 역사적으로도 침략과 수탈을 수도 없이 <laughs> 당한 나라이기도 하고 <clears throat> 그런 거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신 대로 의식이 있는 분들도 실제로 많이 계시고 또 만약에 딱히 그런 위험성을 못 느끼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좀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래서 또 다시 을지 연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자면 최근에 있었던 일이니까 실제로 하는 와중에 좀 큰일 났다, 아니면은 이거 내가 이렇게 즉각적으로 대처해야 하는 상황이다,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나요? 처음 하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저희가 실제 훈련을 날짜를 다 잡아놨는데 그날 오전에 기상 상태도 사실 뭐 비가 오려고 했었거든요.
그쵸. 날씨는.
화요일 날 오전까지는 비가 실제로 왔었고,
네. 근데 제가 듣기로는 팀 과장님 분들 또 직원분들이 이번 을지연습 되게 수월하게 마무리됐다, 이런 좀 좋은 평가가 좀 들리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도 나름 이제 9년 차 공무원이다 보니까 어떤 임기응변으로 넘어간 부분들이 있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년에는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업무적인 얘기를 나눠봤고요. 두 번째는 그냥 18시 이후의 인간 전현배의 모습.
저는 사실 취미가 엄청나게 많은 편이라 최근에는 사실 직장 동료분들이랑 헬스도 열심히 하고 있고 그리고 배드민턴도 꾸준히 하고 있고 배드민턴
네. 맞아요. 한 2년 됐나요? 1년 반?
이제 2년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실력은 아직 뭐 크게 늘지 않았지만 배드민턴도 한 2년째 열심히 하고 있고 헬스도 하고 있고 저희 또 직장 내에서 밴드도 하나 하고 있고
배드민턴, 헬스. 네. 밴드에서 악기를 뭐 하시죠?
밴드에서는 지금 베이스 맡고 있습니다.
근데 베이시스트들의 특징이 본인이 약간 막 이렇게 돋보이지 않아도 되고 뒤에서 묵묵히 할 일하는.
그런 의도는 없었고 사실 저는 어떤 게임을 할 때도 그렇고 어떤 걸 할 때도 가장 쉽게 최대의 효과를 보는 게 무엇인가, 가장 적은 노력을 투입했을 때 가장 최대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저는 인생에서 이제 날먹을 추구하는 편인데 베이스를 딱 보고 기타보다 줄이 적으니까 조금 더 쉽지 않을까.
네. 보컬은 믿음. 네. 극한의 효율충. 그 줄 4개짜리 맞죠?
네, 네 줄 기타 베이스를 맡고 있습니다.
4줄 기타로. 그러니까 손 안 대고 코 풀고 싶은 사람, 첫 술에 배부르고 싶은 사람.
밴드는 하고 싶은데 악기에 그런 엄청난 열정을 투여할 마음은 없는?
본인이 생각하는 공무원의 이상적인 어떤 형태? 그거에 대해서 솔직히 직업적인 의무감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어느 정도 공직자에 대해서 좀 의견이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뭐 술자리를 할 때도 그렇고.
저는 사실 이 공직에 있어서 조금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있었는데 과거에 이제 그 한창 화가 나 있던 시절에는 사실 저는 이제 뭐 사명감이 없는 공무원들에 대해서 많이 비판을 하고 공무원은 사명감이 있어야 한다.
네. 맞아요. 아, 또 달라졌군요.
당시가 어떻게 보면은 이 공무원 사회와 민간 간의 갈등도 그때가 가장 심했던 것 같아요.
갈등이라기보다는 시선이 안 좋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 문제가 너무 이제 공무원의 임금이 쟁점이 돼서 하기 싫으면 나가라.
네.
이것도 그렇고 내가 2월급 받으면서 이 일 해야 되나. 이 둘 다 뭔가 그 외부에서 공무원을 바라보는 시선이나 내부에서 공무원들이 느끼는 어떤 불만족이 다 저는 너무 이제 금전적인 것에 포커스가 맞춰진 것 같아서 그때 당시에는 조금 저는 오히려 그게 아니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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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임금의 문제가 아니라 공직자는 공직자로서 사명감이 없어서 불만족스러운 거고 공직자가 사명감이 없기 때문에 외부에서 바라봤을 때 시민들이 공직자에 대한 존경심이 없는 거다.
음, 음. 네.
이게 본질적인 문제인데 지금 이 너무 임금에 맞춰져서 이런 갈등이 해석이 되고 있는 게 잘못됐다.
네. 아, 네.
이런 식으로 좀 주장을 했었는데 <laughs>
그것도 되게 일리가 있는.
그러면서 이제 저는 전체 공직 사회를 비판을 했었죠.
예.
사실 너무 열심히 하시는 분들 많고 꼭 사명감이 아니더라도 각자 자리에서 진짜 열심히 하시는 우리 동료 공무원분들 너무 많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게 진짜 저는 중요한 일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나서 내가 너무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렸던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 그것도 사실 엄청나게 큰 의미가 있는 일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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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저는 약간은 어느 정도 희생을 강요했던 것 같아요. 이 조직에. 당장 이 사회를 이롭게 해야 하고 공무원은 정의로워야 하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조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꼭 해야 하는 업무들도 있는데 그런 업무를 너무 이제 하찮게 생각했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사실 왜 해야 되는지 이해를 못했다고 해야 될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아, 이제는 이런 분야에서 모든 어떤 분야든 열심히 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 조직도 유지가 되고 조직이 유지가 되니까 이 우리 군포시도 유지가 되고 사회가 유지가 되고 그렇게 생각이 바뀐 것 같아요. 이제 각자 맡은 바 열심히 하는 게 결국에는 정의로운 일이구나.
그리고 요즘 좀 많이 부드러워지셨어요. 제가 알기로 전현배 주무관님이.
맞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사실 진짜 좀 분노에 가득 찬 영혼이었다면 요즘은 제 스스로도 그렇고 다른 사람들을 보는 것도 그렇고 이 어떤 이 사회를 느끼는 것도 그렇고 조금은 온화해지지 않았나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간 전현배가 바뀌었습니다. 저도 근데 그 현배 주무관님의 분노하던 시절과 요즘에 바뀐 시절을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은 그때 모습도 나름의 그 좋은 점이 있었는데 지금 좀 더 좋아요.
아, 다행이네요.
네, 저 개인적으로.
<laughs> 좋게 바뀌었다니 다행이네요.
왜냐면 근데 그 정의로움을, 그 뜨거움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마. 나쁘게 말하면 물렁물렁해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으려나?
그래서 헬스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딱딱해지게 다시.
아, 딱딱해지게.
이제 슬슬 마무리 단계인데 제 친한 동료 특집으로 와주셨는데 소감 한마디 듣고요. 그리고 주변 동료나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이렇게 한 번씩 나와서 자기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누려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알코올 한 잔 없이.
그래서 혹시라도 뭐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라도 연락을 줘서 아, 내 이야기 좀 촬영해달라. 오히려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너무 감사하네요. 오늘 그러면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박수 치면서 끝낼까요? 아, 끝!